자, 우리 이 일, 이, 삼 학년 친구들 아닌 것 같은데? 자, 알았어요. 네, 그리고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한번 열심히 해보세요. 준비! 자, 준비. 차려, 차려, 차려. 네, 앞에 있는 친구한테 인사 한번 할게요. 자, 인사. 네, 좋습니다. 자, 선생님이랑 지금부터 마술을 함께 할 건데 좋아한다고 하고, 네, 말을 잘 들어야 마술이 잘 되기 때문에 네, 선생님 특별히 선물을.
우리 친구가 또 선물을
장난이에요, 장난. 장난이에요, 장난. 뭐가 좋다고 박수를 쳐. 성산일출봉? 성산일출봉이 제주도에 있나? 마실 기분이 아니죠. 죄송해요. 알았습니다. 자, 다 장난이고 지금부터는 네, 좋아요.
선물이.
편하게 있어요. 편하게, 편하게, 팔 편하게. 됐습니다. 자, 지금부터 가장 중요합니다. 똑같이 종이컵에 물을 따를 거예요. 자, 선생님 따릅니다. 물이 있어요, 없어요? 자, 숫자 셀 준비 됐나요? 네! 좋습니다. 자, 우리 친구 숫자 셀 준비 됐어요? 네. 대신 우리 친구는 눈 감고. 제가 언제요? 내가? <laughs> 자, 이쪽으로 오세요. 자, 안 돼. 우리 친구 마스크 먼저. 자, 우리 지금 고개 드세요. 자, 숫자 셀 준비 됐나요? 자, 아, 여러분들 숫자 셀 준비 됐죠?
괜찮아요.
괜찮아요.
말린다. 말린다.